고난이 있지만 이 기다림을 어떻게 살아가는지까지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. 자, 첫 번째 뭡니까? 바로 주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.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? 이거를 두고 다니엘이 어떻게 했대요? 그 뜻을 알고자 할 때. 근데 여러분, 뜻을 알고자 할 때라고 할 때 이 그 뜻을 알고자 하는 이 말이 바카시라는 히브리어예요. 바카시. 쉽게 말하면 다니엘은요, 자신에게 주셨던 이 말씀, 이 계시를 두고 말씀과 씨름을 한 거예요. 이 바카시. 말씀 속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그분을 만나는 일 외에는 우리에게 답이 없다 이 말입니다. 아멘. 여러분들의 삶에 진짜 말씀을 통해 바카시하는 일이 시작되기를 축복해요. 두 번째, 두 번째 뭐가 필요하다요? 어, 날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터치와 사랑을 경험해야 합니다. 주님이 오셔서 힘들어서 지쳐있는 나를 어루만지시고 잡아서 일으켜 세우셨다. 여러분, 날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사랑을 만지셔야 합니다. 고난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힘, 그분의 사랑과 터치를 경험하는 일입니다. 그 일을 위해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요. 아멘. 고난이지만, 그 길이지만 내가 이제 너와 함께 할 거야. 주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. 아멘. 여러분, 우리는 고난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. 이것이 오늘 Vision of End Time 두 번째 시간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예요. 고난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. 계속될 수 있어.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. 언제까지입니까? 주님 오실 때까지겠죠. 그러나 여러분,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예수 믿는 삶은 이 세상에서 고난 받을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 자체가 갈등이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가 그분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바카시하면 그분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바카시하신 예수님이 날마다 오셔서 쭈그려 있는, 넘어져 있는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예수님이 있다면 우리는 갈 수 있다 이거예요. 오늘 여러분, 넘어져 있는 자들 있습니까? 오늘 그 영적 전쟁 가운데 힘들어하던 우리 지체들 있습니까? 오늘 예수님의 손 붙잡고 일어나는 자들 되길 축복합니다.